117대 10. 이것은 농구 스코어가 아닙니다. UFC 웰터급 옥타곤 안에서 15분간 벌어진 유효타 숫자입니다. 한 선수가 다른 선수를 말 그대로 삭제시켰습니다. 미국 라스베이거스 UFC 에이펙스. 관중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경기가 끝난 후 팬들은 폭발적인 환호 대신 격렬한 논쟁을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완벽한 전략입니까? 아니면 15분간의 지루한 쇼였습니까? 오늘 우리는 한국의 웰터급 파이터 고석현이 프레시 프린스 필 로를 상대로 펼친 완벽한 경기 운영의 실체를 파헤칩니다. 이것은 단순한 1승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웰터급 랭커들을 향한 냉혹한 메시지였습니다. 데이나 화이트 컨텐더 시리즈 출신의 고석현이 UFC 통산 2승째를 거뒀습니다. 그는 베테랑 필 로를 3라운드 내내 압도하며 만장일치 판정승을 따냈습니다. 하지만 30대 26이라는 압도적인 점수 뒤에는 재미가 부족했다는 팬들의 딜레마와 다음은 랭커와의 시험대라는 전문가들의 냉철한 평가가 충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경기의 진짜 의미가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 다음 심층 분석을 놓치지 마십시오. 사건은 미국 네바다주 라스베이거스 UFC 에이펙스에서 열린 UFC 파이트 나이트 undercard에서 시작되었습니다. 32세의 한국 파이터 고석현, 그의 상대는 35세의 미국 베테랑 프레시 프린스 필 로였습니다. 필 로는 긴 리치와 강력한 타격 능력을 자랑하는 선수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화끈한 타격전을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고석현의 계획은 달랐습니다. 1라운드 공이 울리자마자 고석현은 옥타곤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침착한 거리 싸움, 안정적인 공수 밸런스, 필 로가 자랑하는 긴 리치는 고석현의 철저한 봉쇄 앞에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흐름을 가져온 것은 단 한 번의 takedown이었습니다. 1라운드, 고석현은 로를 넘어뜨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경기는 순식간에 고석현의 영역으로 들어섰습니다. 클린치 상황, 이것은 필 로에게 악몽의 시작이었습니다. 고석현 특유의 끈질긴 압박이 시작되었고 심지어 엘보우까지 정확하게 적중시켰습니다. 주도권은 완벽하게 넘어갔습니다. 필 로의 코너는 다급해졌지만 고석현은 이미 경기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2라운드의 기조도 같았습니다. 필 로는 타격으로 반전을 노렸습니다. 어떻게든 거리를 벌려 자신의 강점을 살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고석현의 계산된 운영에 완벽하게 말려든 상태였습니다. 고석현의 레슬링은 필 로의 타격을 무력화시켰습니다. 또 한 번의 takedown. 필 로는 다시 매트 위에 등을 대고 누웠습니다. 고석현은 상위 포지션에서 단 1인치의 공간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무리하게 피니시를 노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안정적으로 상대를 누르며 차곡차곡 점수를 쌓았습니다. 필 로는 일어설 수 없었습니다. 시간은 고석현의 편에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3라운드, 필 로에게는 마지막 기회였지만 고석현에게는 단 1%의 흔들림도 없었습니다. 그는 1, 2라운드와 똑같이 경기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필 로는 절박하게 스탠딩 타격을 시도했지만 그의 강점이었던 타격은 단 한 번도 제대로 펼쳐지지 못했습니다. 결국 15분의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결과는 모두의 예상대로였습니다. 심판 전원일치 판정승, 점수 카드는 30에서 26, 30에서 27, 30에서 27, 한 명의 심판은 10에서 8라운드를 줬을 정도로 일방적인 경기였습니다. 기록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Takedown 4회 성공, 유효타 117대 10, 컨트롤 타임 13분 10초, 15분의 경기 시간 중 13분이 넘는 시간을 고석현이 필 로를 통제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사실상 경기 전반을 완벽하게 지배한 수치였습니다. 승리가 확정된 순간 고석현은 포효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일부 팬들 사이에서 재미가 부족했다는 의견이 터져나온 것입니다. 그들은 화끈한 KO를, 피 튀기는 타격전을 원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본 것은 냉철한 그라운드 압박과 완벽한 전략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 MMA의 가장 큰 딜레마입니다. 팬들을 위한 엔터테인먼트인가? 아니면 승리를 위한 완벽한 전략인가? 경기 직후 MMA 커뮤니티와 SNS는 그야말로 불타올랐습니다. 한 팬은 15분 동안 담요 덮고 자는 줄 알았다. 이건 경기가 아니라 생존 레슬링이다. 라며 노골적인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또 다른 팬은 필 로가 아무것도 못하게 한 건 대단하지만 이걸 돈 내고 보라고? 난 ZZZ를 쳤다. 라며 경기의 지루함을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팬이 비판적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소수의 전략 팬들은 이것이 진짜 MMA다. 화려함만이 전부가 아니다. 하빕이 하면 전략이고 고석현이 하면 지루한 건가? 완벽한 게임 플랜이었다. 라며 고석현의 운영을 옹호했습니다. 이들은 유효타 117대 10이라는 수치를 공유하며 이게 지배가 아니면 무엇인가? 라고 반문했습니다. 트위터에서는 고석현의 이름이 실시간 트렌드에 오르내렸습니다. 오늘 경기는 확실히 호불호가 갈린다. 피니시가 없어서 아쉽지만 랭커들을 상대로도 이 전략이 통할지 궁금하다. 다음 경기가 그의 진짜 시험대다. 등 팬들의 논쟁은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논쟁과 달리 전문가들의 평가는 180도 달랐습니다. 그들은 이 경기를 걸작이라고 불렀습니다. 격투기 전문 매체 케이지사이드는 마지막 순간까지 주도권을 놓지 않았다. 완벽한 운영으로 확실히 승리를 거뒀다. 고 극찬했습니다. 이것은 쇼가 아니라 경기였으며 고석현은 그 경기를 완벽하게 지배했습니다. 이집트의 종합매체 엘발라드는 더욱 날카로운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고석현은 무리한 피니시가 아닌 흐름 장악으로 믿고 쓰는 파이터임을 증명했다.
그렇습니다. 믿고 쓰는 파이터. 고석현은 이 경기를 통해 UFC와 데이나 화이트에게 증명했습니다. 자신은 도박적인 유망주가 아니라 언제든 승리를 가져올 수 있는 확실한 카드임을. 팬들의 야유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옥타곤 안에서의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프레시 프린스 필 로의 입장에서 이 경기는 악몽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긴 리치와 타격 능력을 믿었습니다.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그는 경기를 뒤집을 단 한 번의 클린 히트를 노렸지만 그 기회는 끝내 오지 않았습니다. 고석현의 레슬링 지옥 속에서 그는 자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완벽하게 녹슬어가는 것을 무력하게 지켜봐야 했습니다. 15분 동안 그는 타격가가 아닌 그저 생존하기 위해 발버둥치는 상대였을 뿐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지점은 그가 데이나 화이트 컨텐더 시리즈 DWCS 출신이라는 점입니다. DWCS는 본질적으로 피니시를 해야만 계약을 따낼 수 있는 살벌한 무대입니다. 하지만 고석현은 UFC 본무대 2승째를 거두는 이 중요한 길목에서 화려한 쇼맨십이 아닌 확실한 승리라는 실리를 택했습니다. 그는 팬들의 환호성 대신 심판 전원의 손을 들어올리는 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는 그가 더 이상 유망주가 아닌 웰터급 정글에서 살아남는 법을 아는 베테랑으로 진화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엘 발라드의 마지막 평가는 고석현의 미래를 예고했습니다. 이번 승리는 고석현 경력에서 의미 있는 이정표다. 다음은 베테랑 랭커와의 시험대가 될 것. 그는 이제 컨텐더 시리즈 출신의 신예가 아닙니다. 그는 웰터급 랭킹 진입을 노리는 검증된 실력자, contender입니다. 결국 고석현은 117대 12라는 압도적인 유효타 수치와 13분이 넘는 컨트롤 타임으로 필 로를 완벽하게 무력화시키며 UFC 2승째를 달성했습니다. 팬들에게는 지루한 경기였을지 모르지만 웰터급 랭커들에게는 가장 만나기 싫은 그래플링 지옥을 선사하는 상대가 탄생한 순간입니다. 화려한 피니시만이 강함의 증거는 아닙니다. 상대가 자신의 강점을 단 하나도 펼치지 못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지배입니다. 여러분은 고석현의 다음 상대로 어떤 랭커를 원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십시오.